조심해야 되겠네.
맞으면 사주세요. <laughs> 자, 준비. 자, 한 발 더, 한 발 더, 한 발, 한 발. 그렇죠. 자, 준비. 하나, 둘까지 준비까지 다시. 하나, 둘까지 준비, 두 발로 준비. 하나, 둘까지 준비, 다시. 그렇죠. 준비. 하나, 둘까지 그렇죠. 자, 준비. 자, 다시. 자, 마지막에 6개씩. 자, 다시 한 번 할게요. 한 번 더, 한 번 더. 이렇게. 자, 한 발만 더 뒤로 할게요. 한 발만. 그렇죠. 자, 준비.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하나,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자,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까지 다시 하나. 걸리면 안 돼요. 정확하게 그렇죠. 지금도 걸리죠. 그러니까 끊어져 있기 때문에 걸린다면 조금 더 밀고 나야 돼. 조금 더.
좀 더 밀고.
자, 바로 체인지. 자, 다시 한 발, 한 발 더 앞으로. 그렇죠. 준비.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하나, 둘까지 준비. 다시 자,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여기까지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그렇죠. 하나, 둘까지 그렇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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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다시요. 자, 한 발만 더 뒤로. 한 발 더 그렇죠. 자, 거기서 볼게요. 자, 준비. 자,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까지 다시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하나, 둘까지 준비. 다시. 자, 지금 때리죠, 공을. 쭉 눌러줘야까지 준비. 자, 중심 들어가면서 쭉까지 준비. 자, 까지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자, 지금도 다 정확히 쳐야죠. 그렇죠. 정확하게. 이 앞에서 정확히 칠 수 있어야 돼요. 자, 준비. 자, 하나, 둘까지 준비까지 다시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하나, 둘까지 준비. 다시 까지 준비. 치면 안 돼요. 정확하게 면이 유지되는가 보세요. 하나, 둘까지 준비. 다시. 자, 하나, 둘까지 그렇죠. 자, 마지막인가요?
네.
자, 준비. 자, 한 두 바퀴 더, 두 바퀴 돌까요? 두 바퀴. 준비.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까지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하나, 쉽죠? 하나, 둘까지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자, 다시 준비. 자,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하나, 둘까지 준비. 다시까지 준비. 하나, 둘까지 준비. 다시까지 준비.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하나, 둘까지 준비. 다시까지 하나, 둘까지 그렇죠. Nice good shot. 좋아요, 좋아요. 자, 준비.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하나, 둘까지 다시 준비. 다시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하나 더. 하나, 둘까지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Good shot. 자, 다시 준비. 하나, 둘까지 준비. 자, 좀 더 정확하게 쳐요. 정확하게 코스를 봐야죠. 코스. 지금도 크로스로잖아요. 그렇죠? 다운대 친다가 있는데. 자, 준비. 하나. 내 코스 정확히 줄 줄 알아야죠. 준비. 하나, 둘까지 준비. 다시까지 준비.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하나, 둘까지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자, 두 번 나왔죠. 자, 준비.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까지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하나, 둘까지 준비. 다시까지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하나, 하나, 둘까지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자, 알았어요. 자, 하나, 둘까지 준비. 다시까지 하나, 정확하게 가죠, 가죠. 치고 와야죠, 와야죠. 머뭇거리면 안 돼요. 내가 공이 하나 걸렸어도 머뭇거리면 준비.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까지 다시 하나, 둘까지 준비. 다시 까지 준비. 하나, 둘까지 준비. 그렇죠. 자, 이번에 한 번씩 자, 이쪽으로 가볼게요. 자, 가운데 다시. 자, 뭐 봐보세요. 오늘 치는 거. 자, 이번에 자, 이번에 자, 공이 갈 거예요. 그래서 집중해야 돼요. 자, 준비.
여기서 앞으로 좀 더 나가요?
아니, 지금 거기 갈게요. 거기 갈게요. 리레팅 안에서. 네? 그렇죠. 다음 대, 크로스 하면 여기 맞으세요. 제가 그렇죠. 크로스 하면. 자, 다음 대 준비. 자, 하나, 둘까지 준비까지 다시 준비. 하나, 둘까지 준비 다시 정확하게 준비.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하나, 조금 더 끌고 가야죠. 쭉 끌고 가야죠. 그렇죠. 항상 두 발로 조금 더 끌고 가야 돼요. 공이 지금보다 아까보다 조금 강해졌죠. 그렇죠. 여기서 똑같이 잡는 거예요. 자, 준비. 자, 준비. 자, 하나, 둘까지 준비까지 다시. 하나, 둘까지 준비 다시. 까지 준비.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하나, 둘까지 그렇죠. 그렇죠. 준비. 자, 두 개, 두 개, 두 개 더. 자, 여섯 개. 하나, 둘까지 준비. 다시. 자, 하나, 둘까지 그렇죠. 자, 아까 무조건 자, 생각한 거예요. 자, 테이크백. 그렇죠. 다리가 나갈 때 다리 무조건 다리에 내가 코칭을 넣어볼게요. 자, 테이크백 임팩트. 테이크백 임팩트. 이렇게 계속 마음속으로 세면서 줄게. 세면서. 박자를 계속 내 마음속으로 맞출 거예요. 자, 준비. 자, 테이크백 임팩트까지 준비. 다시. 자, 테이크백 임팩트까지. 테이크백 첫발. 테이크백 임팩트까지. 그렇죠. 준비. 자, 테이크백 임팩트까지 준비. 두 개 다 준비. 자, 테이크백 임팩트까지. 그렇죠. 준비. 자, 테이크백 임팩트까지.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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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준비. 자, 테이크백 임팩트까지 준비. 다시. 자, 테이크백 임팩트까지. 공에 덤비면 안 돼요. 하나, 둘까지. 그렇죠. 준비. 자, 테이크백 임팩트까지 준비. 다시. 자, 테이크백 임팩트까지 준비. 다시. 자, 테이크백 임팩트까지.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자, 라스트. 자, 준비. 자, 테이크백 임팩트까지. 그렇죠. 준비. 다시. 자, 테이크백 임팩트까지 준비. 자, 준비. 테이크백 임팩트까지. 그렇죠. 준비. 자, 테이크백 임팩트까지 준비. 다시 두 개 더. 자, 테이크백 임팩트까지. 그렇죠. 준비. 하나 더. 하나, 둘까지. 그렇죠. 자, 정확하게, 정확하게. 그렇죠. 자.